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중국 경제와 기업을 파고파서 현 경제 상황을 정확하고 자세하게 전달하는 파고파자 중국 경제 시간입니다. 오늘 또 아주일보 취진 기자와 함께 중국 업계의 다양한 모습을 탐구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아주일보 최진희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지난주는 삐리삐리 기업을 소개해 드렸죠. 그러면 이번 주는 어떤 기업을 알아볼 계획입니까?
오늘 소개할 기업은 2011년 3월 움짤 제작 어플리케이션으로 시작해 2013년 7월 쇼트클립 플랫폼으로 전환해 그 증권사 모건스탠리가 만든 이른바 제2 틱톡으로 불리는 콰이쇼입니다.
예, 동영상 공유 플랫폼으로 급성장하고 있는 틱톡은 잘 알려져 있습니다. 국내에서도 많이 애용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제2의 틱톡으로 불리는 콰이쇼우는 처음 듣는 기업 같은데 어떤 기업입니까?
그 중국어로 빠른 손이라는 뜻을 지닌 콰이쇼는 틱톡과 마찬가지로 중국 쇼트클립 플랫폼, 그 짧은 동영상 소셜미디어입니다. 틱톡은 그 음악 매니아와 인사들을 강령해 짧은 동영상을 통해 정확한 소비 타겟을 찾았습니다. 콰이쇼도 틱톡과 비슷한 방식으로 인기를 끌어왔는데요. 그러나 콰이쇼는 틱톡만큼 세계적으로 유행하지 못하고 있는데 그 이유는 바로 지역 차이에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틱톡 전 세계 그 대부분 도시에서 널리 사용하고 있지만 콰이쇼는 중국 하층 시장에서 많이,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침 시장이요?
뭐 하침시장은 중국 특정 지역을 지칭하는 말인가요?
네, 맞습니다. 그 콰이쇼를 소개하기 위해 표현할 수 있는 단어는 바로 하침시장입니다. 그 하침시장은 중국에서 3선 이하 도시의 현과 진농촌 지역을 아우르는 말입니다. 이 사진을 보면 중국에서 1선 도시 총 4개 있고요. 베이징, 상하이, 광저우 그리고 선전도 다 1선 도시라고 하고 있고 신일선 도시는 총 15개 도시이고요. 그리고 2선 도시는 총 30개이고 그리고 나머지는 228개 도시는 전부 하침시장에서 그 속한입니다.
예, 하침시장이라는 게 도시와 현, 농촌 지역을 말하는 얘기라는 얘기네요.
네. 하침시장 지금 속하는 인구 규모는 약 10여 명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10억 명이요.
네.
그러면 중국 전역 총 인구 14억에 10억, 70% 이상 되는 것 같은데 그렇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엄청난 인구와 소비 규모를 가진 그 하침 시장은 무궁무진한 성장 잠재력을 자랑합니다. 최근 몇 년간 하침 시장의 사회 소비재 판매액과 온라인 쇼핑 시장 규모, 모바일 결제 금액 등이 빠르게 증가하면서 하침 시장의 중국 내 위상과 역할을 부각되고 있습니다. 쇼트클립 플랫폼인 이 사진을 보면 그 쇼트클립 플랫폼인 콰이쇼우, 그리고 이커머스 거인 핀둬둬, 그리고 뉴스 정보 어플리케이션 취도표는 중국 하침시장 빅3라고 불리는데요. 즉 하침시장의 인구 규모와 잠재력을 이용해 기업 규모를 키워왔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나중에 시간이 되면 저희도 핀둬둬와 취도표 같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예, 들어보니까 콰이쇼는 하침 시장을 공략한 매우 독특한 사업 전략을 사용한 것으로 보이는데 지금 콰이쇼는 중국에서 발전 가능성이 어느 정도나 보입니까?
콰이쇼가 올해 8월 21일 발표한 2022년 2분기 실적 보고서에 따르면 그 수입이 전년 대비 13.4% 증가해 217억 위안으로 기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 사용자도 크게 늘었는데요. 2분기 일간 활성 사용자는 3억 4,700만 명으로 전년 대비 18.5% 증가했고 그 월간 활성 사용자는 5억 8,670만 명으로 전년 대비 15.9% 증가했습니다.
예, 정확한 사업 전략을 세우고 또한 거대한 인구와 잠재력을 가진 하침 시장을 장악한 콰이쇼는 진짜로 급성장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은데 그렇습니까?
네, 맞습니다.
콰이쇼와 틱톡 같이 이러한 쇼트클립 플랫폼, 다각화 플랫폼 중심으로 운영하는 사업 전략을 세워 급성장 중에 있습니다. 하지만 콰이쇼가 핵심 사업으로 밀고 있고 다량의 투자를 하고 있는 live commerce 분야에서 좀처럼 수익이 나지 않아 골머리를 앓고 있다고 합니다. 콰이쇼는 올해 2분기 경우 live commerce를 보완한 기타 서비스 총수익은 21억 위안으로 전년 수입의 9.8%에 그쳤습니다. 지난해 같은 기간 기타 서비스 수입 역시 약 20억 위안으로 집계되고 성장률을 둔화세를 보였습니다.
아, 그렇군요. 아시다시피 틱톡은 중국 기업으로는 처음으로 인터넷 공간에서 전 세계적으로 센세이션을 일으킨 기업인데 중국 하침 시장을 토대로 성장하는 콰이쇼우도 틱톡처럼 해외 시장을 진출할 계획을 가지고 있나요?
해외 시장 진출 계획이 지속적으로 시도하고 있습니다. 콰이쇼는 해외 비즈니스 포화시키기 위해 올해 3월에 별도의 국제 사업화 부서를 설립했습니다. 그동안 콰이쇼는 4차례 해외 진출을 시도했지만 순탄치만은 않았습니다. 지난 2018년 상반기 콰이쇼 애플 러시아와 동남아 7개 국가에서 구글 플레이와 앱스토어 다운로드 모두 1위를 차지한 전략이 있습니다. 2021년 말 기준 콰이쇼의 해외 DAU 수는 1,000만 명에서 6천만 명 정도 증가했지만 연초에 정한 1억 명의 목표를 다루기에 역부족한 것으로 평가됩니다.
예, 중국 하침 시장의 영향력에 힘입어 콰이쇼우는 틱톡과 함께 중국 쇼트클립 플랫폼 양대 산맥을 이루고 있습니다. 콰이쇼우가 틱톡을 추월하려는 과정에서 여러 움직임을 시도했지만 해외 시장에서 성장률 둔화로 그것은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여전히 틱톡을 이기지 못하고 중국 제2의 쇼트클립 플랫폼 이상에 머물러 있습니다. 하지만 콰이쇼우는 하침 시장을 등에 업은 대단한 잠재력을 가진 기업임에 틀림없습니다. 향후 콰이쇼우가 얼마나 더 큰 기업으로 성장할 수 있을지 기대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경제에 관심 많으신가요? 바른 생각으로 세상을 바라봅니다. 더 공정한 언론. 아주경제. 5개 국어로 세상과 소통합니다. 따뜻한 미디어. 아주경제. 오늘도 아주 경제적인 생각을 전합니다. 아시아의 중심에서 세계를 만나는 원칙과 상식의